현재 일본 국민과 일본 기업들은 새해 벽두부터 쉴 새 없이 들려오는 한국 관련 소식에 그야말로 경악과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신 기술부터 전통산업에 이르기까지 세계 시장에서 한국 기업들의 일대 도약이 거듭됨에 따라 일본 기업들의 수출 실적이 사상 최악을 기록하는 것은 물론이고 해당 산업이 통째로 몰락할 위기에 내몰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최근에도 일본의 주요 매체들은 미국과 유럽 시장을 비롯한 세계 각국에서 한국 기업들이 나날이 눈부신 급성장을 달성하면서 일본 기업들의 급속한 몰락이 더욱더 뚜렷해지고 있다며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나서면서 일본 사회를 발칵 뒤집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본의 기술 전문 매체인 EKX테크는 지난 1월 5일부터 8일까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개최된 국제 전자제품 박람회에서 한국 기업들의 존재감은 가히 큰 돌풍을 일으킨 반면에 일본과 중국 기업들의 존재감은 도저히 찾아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며 매우 거센 탄식을 터뜨렸습니다.
국제전자제품 전시회의 메인 행사장이 된 라스베이거스의 컨벤션 센터, 그 광대한 홀 안에서 한층 존재감을 발하면서 구름인파로 북적이던 한 곳이 있었다. 바로 삼성전자와 LG전자를 비롯해 SK 등 한국 기업이 출전한 구역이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이번 전시회에서 한국 기업들은 행사 면적이나 기술적인 면에서나 다른 기업들을 압도하고도 남을 만큼 세계 초강대국의 위상을 뽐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한국 기업들은 단순히 기술의 화려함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비전을 명확히 내걸고 이를 관람객들이 알기 쉽게 하도록 전시 공간을 매우 효율적으로 연출함으로써 행사 관람객과 외신 기자들의 눈길을 단번에 사로잡았다고 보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자의 인상에 남은 곳은 SK 부스다. SK는 전지와 소형 원자로 등 40개 이상의 탈탄소 테크놀로지를 소개했다. 전지의 제조 프로세스나 이산화탄소의 수집 저장 기술 등을 애니메이션으로 설명하고 있었다.
또한 일본 매체는 이번 행사에 참가한 HD 현대 또한 마찬가지로 이른바 바다의 대전환이라는 주제를 앞세워 바다에서의 선박 신기술과 로봇 기술 등을 상세하게 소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두 회사 모두 소비자들에게 제품을 판매하기보다는 기업 간의 비즈니스를 수익 기반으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행사에 직접 참가함으로써 일반 소비자들뿐만 아니라 각국 기업과 미디어를 상대로도 자신이 가진 최신 기술 역량을 과감히 뽐내는 모습을 보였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매체는 이번 행사에서 한국 기업들의 존재감이 세계 최고의 위치에 올랐다면 일본과 중국 기업들의 존재감은 그야말로 조족지혈에 불과했다고 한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일본에서 파나소닉과 샤프가 이번 행사에 참가하기 위해 기존의 전통적인 가전제품을 소개하는 부스를 마련하는 대신 기업 간의 거래를 위한 전시 공간을 구축했지만 좀처럼 관람객들로부터 큰 관심을 받지 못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심지어 파나소닉과 샤프를 비롯한 일본 기업들은 한국 기업들의 화려한 기술력에 밀려나 한산한 모습마저 보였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체는 일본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중국 기업들의 존재감 또한 이번 행사에서 전혀 찾아볼 수 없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다른 주축 세력은 중국 기업이지만 이번에는 하이센스 등 일부를 제외하고 주요 기업들의 출전은 눈에 띄지 않았고 중국 언론인들도 거의 만나지 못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미중 갈등과 보건위기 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겠지만 중국 기업들이 이번 행사에 자신있게 나서지 못했던 것은 그만큼 한국 기업들과의 기술 격차가 좀처럼 좁혀지지 않음으로써 결과적으로 미국 시장에서 중국 제품들이 외면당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가전제품과 미래기술에 더해 김제품 또한 마찬가지로 한국 기업들의 일대 도약이 거듭됨에 따라 결과적으로 일본의 김산업 전체가 끝모를 쇠락의 길에 내몰리고 있다며 일본 방송사가 이를 직접 특집 보도로 다루면서 일본 사회의 한탄과 탄식이 더욱더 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본의 유력 방송 매체로 잘 알려진 TBS는 한국김에 대한 세계적인 인기 열풍이 폭발적으로 확산됨에 따라 일본 김보다 40배나 넘는 수출 실적까지 달성하고 있다며 독보적인 한류의 위상에 큰 부러움을 나타냈습니다. 먼저 일본의 TBS 방송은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한국김의 위상이 지난 10년 전부터 경이적인 수출 실적을 달성해왔는데 이러한 비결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 한국을 직접 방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韓国南西部のチョルラ南道の海です。見渡す限り海苔の養殖場が広がっています。
그러면서 이 매체는 일본에서도 친숙한 한국김이 전 세계에서도 큰 인기를 끌게 됨에 따라 수출 실적 또한 해마다 신기록을 써내려갈 정도로 엄청난 호황을 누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일본 방송사인 TBS는 세계 김시장의 70%를 한국김이 차지할 정도로 한국 수산물 수출의 기둥이 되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매체는 지난해에 한국김이 달성한 전체 수출액은 총 912억 엔에 달하는데 이는 20억 엔의 수출 기록을 달성한 일본 김에 비해 40배나 달하는 실적이라고 감탄했습니다. 무엇보다 일본 매체는 한국김이 일본김을 제치고 지난 10년 동안 가파른 성장세를 기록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배경에는 한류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한국의 해양수산부 관계자와 가진 인터뷰를 통해 이러한 사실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韓国の K コンテンツ、韓流の力が加わるなど、複合的な要因で成功したようです。
이는 드라마와 영화를 비롯해 음악에 이르기까지 한국의 대중문화를 일컫는 한류가 한국김의 수출에 있어서도 든든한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매체는 현재 유튜브와 트위터를 비롯한 각종 소셜미디어에서는 한국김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 콘텐츠가 쉴 새 없이 게시되고 있고 이를 통해 한국김에 대한 홍보가 자연스럽게 이뤄지면서 수출 실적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일본 매체인 TBS는 한국김이 세계적인 인기를 끌게 된 비결에는 생산시설에서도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한국김은 그 명성만큼이나 그동안 품질 향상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펼쳐왔다는 것입니다.
こちらはヨーロッパやアメリカなど40の国や地域に韓国海苔を輸出している会社の工場。その一角では、海苔の品質を高めるための研究が日々進められています。
그러면서 이 매체는 이미 생산시설에서부터 각국 소비자들의 취향에 맞춰 다양한 제품이 개발되고 있는 한국김은 아시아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는 전통적으로 참기름을 사용하는 것과 달리 올리브유와 아보카도 기름을 함께 첨가하기 때문이라며 매우 큰 감탄을 터뜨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김에는 풍부한 마그네슘과 미네랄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식품으로서 전혀 손색이 없다는 인식이 서구권 소비자들 사이에 널리 자리 잡고 있고, 이를 통해 수출 증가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현재 한국김이 가장 많이 수출되는 것은 일본도 중국도 아닌 미국이라는 사실만 놓고 보더라도 이 같은 상황을 여실히 대변해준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이 매체는 한국 기업들이 김을 사각형 모양으로 잘라 거기에 참기름과 소금을 첨가하는 기존의 제품 판매 방식을 뛰어넘어 이제는 김을 원료로 한 스낵 과자 상품 개발까지 뛰어들고 나섬으로써 한국 김의 세계 시장 석권이 더욱더 공고히 다져지고 있다며 큰 부러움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목포 수산식품지원센터장과 가진 인터뷰를 통해 한국 김에 대한 자부심을 제대로 확인할 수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高付加価値の水産商品にするためには、原料から完成品まで差別化された技術が必要です。
그러면서 일본의 유력 방송사인 TBS는 수출처의 특성과 용도에 맞는 현지화 전략과 품질을 최우선으로 하는 경영 방식을 통해 한국김의 수출이 나날이 성장을 거듭하고 있다며 일본과 대비되는 한국김의 위상에 아낌없는 극찬을 쏟고 나섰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그동안 한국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한류 열풍을 견인한 것뿐만 아니라 이에 기반해 김을 비롯한 여러 상품을 다각도로 개발하고 지원해왔던 만큼 일본 기업과 일본 정부가 이를 필사적으로 따라 배울 것을 조언했습니다.
消費者を意識した商品開発と地域の手厚い支援、その土台に韓流ブームを加えるいわば総力戦で、伝統食韓国の海苔は海外への売り込みに成功したモデルとなっています。
결국 일본 매체의 이러한 특집 보도는 세계 일류가 되기 위해 세계로의 진출을 끊임없이 시도하고 이를 위해 부단한 혁신에 나서왔던 한국 국민들과 한국 기업들의 고군분투가 세계 각국의 큰 귀감이 되고 있음을 여실히 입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